안녕 친구들, 승빵이 승순이들, 승옥이가 왔어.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아주 나이스! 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형님들. 추천 좀 눌러주세요. 추천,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고품격 롤방송, LOL방송, 승옥이 방송. 왜? 왜?
아니야. 그거
뭘 자꾸 그거야, 기다려봐. 좀만 더 넣게. 너만 있으니까 재미가 없잖아.
오빠 방송 고품격이에요?
내가 고품격이야. 야, 내가 초대를 해줄 테니까 좀 기다려봐. 얘가 재미가 없어. 좀 더 고급진 애들이 와야 돼. 야, 토콘 초대했어. 여보세요?
네.
야, 기다려봐. 나 좀 재밌는 사람을 좀 구해야 될 것 같아. 자, 남자로 갈게.
남자로요?
자, 면접 봅니다. 면접 오세요. 자, 우리 채연이.
오빠, 저 태연이 말고 깜찍이라 불러주세요.
깜찍이. 아, 이 아이디도 멘트. 여보세요?
깜찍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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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읒디읒님.
네.
내가 박하영님. 야, 네가 마음에 들면 멈춰라고 해. 박하영님.
멈춰!
네.
아니야.
잘라? 그냥 딱 잘라!
네.
이렇게 말해. 알았지?
네.
키우키우님. 아, 나구나. 이응이응님.
네.
빨리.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뭐가 좋은데?
네?
뭐가 좋은데?
네? 한 번만 다시 해주면 안 돼요? 아,
기우키우님.
네네.
잘라요.
가차 없죠? 키우키우키우님.
네.
어때?
아니야, 저 햄포터, 햄포터. 귀엽다, <laughs> 귀엽다.
햄포터 좋아? 햄포터님.
와, 네, 안녕하세요.
아, 좋다, 좋다.
<laughs>
좋다, 좋아. 햄포터님.
네?
아,
몇 살이에요?
저 어려요.
몇 살인데요?
진짜 어린데.
몇 살인데요?
저 스물이요.
무슨 띠요?
저요? <clears throat> 저 호랑이요.
20살 호랑이 맞습니까?
네? 잘 안 들려요.
20살 호랑이 맞네요.
저 진짜 어린데.
너 중딩이지? 야, 너 중딩이지?
아, 아니요?
너 고딩이야?
아니요?
급식이야, 학식이야?
저 안 다니는데요.
그래? 그럼 집밥이야?
<laughs> 집밥이래.
그렇구만.
오빠 그런 거 안 하면 안 돼요?
아, 좀 이따 김밥 먹으러 와.
아, 네, 감사해요.
어디 살아?
저 경남이요.
경남? 경상남도?
네, 맞아요.
오케이. 너 재밌는 애니?
재밌는 얘기요?
재밌는 애니? 재밌는 아이니?
아니,
오빠,
아니요.
응?
시베리아 허스키. <laughs> 존나 웃겨. 나만 웃겨?
야, 채연아. 채연아. 내가 네가 또라이란 걸 알거든?
왜요? 안 웃기냐고요.
안 웃기다고! 내가 웃어야 웃는 거야. 시베리아님.
네.
오,
어때?
네?
어때?
뭐가요?
너 말고.
좋아요.
좋아?
응.
어디가 좋아?
뭔가 좀 남자 같지 않아요?
와, 진짜 승옥이 형이네?
재현아.
왜?
나도 남자답지 아니야. 재현아.
<laughs> 아니, 오빠, 역겨워요.
<laughs> 어? 뭐지?
짱 싫어.
와, 미쳤나봐. 진짜 승옥이 형이야.
입술과. 그러면은 햄포터야.
네네.
너 티어가 어디야?
저 뭐지? 실버인데.
실버야? 아이디 적어.
아, 지금 골드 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아이디 적어봐. 오빠 초대해줄게. 뭐야, 아이디 왜 이래? 어?
랭크 같이 하는 거예요? 아니, 아이디어? 그 친구랑 맞췄어요.
친구랑 맞췄어? 친구 아이디는 뭔데? 여자야?
아니요, 남자예요.
아, 그러면 남자친구야?
아니요, 그냥 친구예요.
아니야, 그런 친구 없어. 빨리 말해. 남자 친구야, 뭐야?
아니, 진짜 친구예요, 근데.
빨리.
아, 그럼 내 쌍 친구예요.
노예야, 남자친구야. 빨리 말해.
내 쌍 친구.
내 쌍 친구, 오케이, 알았어. 봐줄게.
아, 예. 네.
오.
야, 내 쌍 친구가, 랜선 친구 되고,
아, 너무.
남친 된다.
안지 며칠 안 됐습니다.
근데 맞췄다고, 아이디를?
걔 때문에 롤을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나랑도 맞추자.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가 지금 아이디가 오빠 빠리빠리 좀이거든?
네.
그럼 네가 뭐로 하면 돼?
어,
오빠 33 좀. 오빠 33.
33은 뭐예요?
뽀뽀, 뽀뽀.
아,
뽀뽀?
333이 뽀뽀 아니야?
아니지.
그럼 뭔데요?
이거지.
아, 오, 쩐다. 저거 뭐야?
쩐다.
뭐야?
와!
와.
와, 나 몰랐어. 와.
너 뽀뽀인 줄 알았는데?
맞아, 뽀뽀해요, 오빠, 뽀뽀.
뽀뽀 맞지?
뽀뽀죠, 당연히. 저기 어떻게 살살이야.
와.
좀 더.
허숙기 껴봐라?
껴주세요.
난데. 넌 남자야.
아, 제발.
아, 왜? 아, 진짜 완전 짜증나.
하늘보리다. <clears throat>
오빠!
뭐였님?
개웃겨.
왜요?
아,
왜요? 이 새끼는 이 씨발 반말을. 나가. 물음표님.
네, 안녕하세요.
아, 마이크가 너무 안 되는데? 어? 깨비님?
네.
네.
아, 승옥이님.
네.
진짜 한 판만 합시다, 저랑. 저 계산하거든요.
나 잘한 사람 필요 없어요.
아, 재밌게 해드릴게요.
왜냐면 제가 BJ이기 때문에 저보다 잘하면은 재미가 없어요.
재밌게 할게요, 재밌게.
제가.
<laughs> 아, 재밌게 할게요. 저 골드요, 골드.
아, 저 재밌는 사람이 필요해요.
아, 한 번만요. 아, 진짜.
오빠, 저 화장실 갔다 올래요.
응? 아, 갔다 와. 그런 거 말없이 갔다 와라, 좀.
<laughs> 잘 갔다 와요.
형님, 저 껴주세요.
어. 개인기 한번 보여줘, 그러면. 시청자들이 크크가 많으면 내가 껴줄게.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루피 해볼게요. 원피스 루피.
오케이.
<clears throat> 난 해적왕이 될 거거든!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뭐야, 이거?
아, 죄송해요.
이거 맞아요?
<laughs> 아, 지금 <laughs> 깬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목이 덜 풀렸거든요.
깬 지 얼마나 안 돼요. 술 먹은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시만 반응 좀 볼게요. 신청자들. 물음표, 물음표, 키읔, 키읔. 키읔, 키읔 꽤 많은데요?
진짜 재밌는 거 크크밖에 안 올라가.
귀엽대요, 저.
<laughs> 아니, 미친. 남자, 아니, 난 널 귀여워하진 않아. 춘추님?
아, 네.
네. 목소리 괜찮은데?
형, 저 버스 좀 타주세요.
아니, 버스 말고 개인기를 해주세요, 바로.
아, 개인기?
네.
아, 그럼 저도 성대모사 하겠습니다.
아, 성대모사 좋습니다. 어떤 성대모사입니까?
그, 한조가 신음내는 그 소리요.
그런 소리가 있어요? 해봐요.
네.
뭐야?
아, 완전 양아치야, 오빠. 왜 그래요?
아니, 얘 나갔다고! 얘가 혼자 퇴장한 거야. 강퇴하는 거 아니야.
아, 그래요?
네가 양아치냐? 아, 우리 귀여운 목소리님.
오빠!
씹새끼가.
아, 왜? 저런 거 좋은데.
아니, 싫다구나.
아, 좋은데.
피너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 피넛이 아니었네. 까비. TKTK님.
네, 승옥이 형.
개인기.
네.
뭐, 방송 안 봤어요? 저, 알려주세요.
오빠, 노래 배틀 한번 해요. 어때요?
뽀로로님.
네.
네. 노래 잘하세요?
조금 합니다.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저부터요?
그럼 나부터 아니야?
네, 승옥이 형님부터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싫어.
아, 형, 제발요.
내가 방장이야.
저 팬이에요, 팬. 팬가입했어요, 저.
아이디 쳐봐.
아프리카.
아이디. 로그인 할 때 아이디.
이거요.
아, 확인 들어갑니다.
아, 형님. 롤은 안 하십니까, 오늘?
롤 합니다. 이걸,
저 현재 실신이에요.
뭐야, 이거. 뭔데?
뭐야. <laughs> 뒤에 보고. 개웃겨. 잠깐만요.
아, 불쌍해.
아니, 너무 당당하게 구라친 거 아니냐, 이거는? 어? 아니, 너무 당당하게 구라쳤는데? 사람님? 뭐야? 지나가던, 예,
예, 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몇 살이세요?
저 18살이요.
미안합니다. 18살 안 받아. 학생 받을 수가 없어.
아, 뭐야.
아, 이렇게 내 방에 그렇게 재밌는 사람이 없는 건가?
오빠 그냥 해요.
싫어. 좀 조용히 해. 이런, 다, 원래 방송이란 거는 하나하나 진짜 천천히 구하는 거야. 이것도 재미라고.
오빠 저 승급전이에요.
아니, 네 승급장 니 그러면 나가!
아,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
왜 안 들어와? 울산이 없나, 오늘? 아, 울산이 없냐. 왜 안 들어와? 뭐야, 왜 안 들어와, 아무도. 뭐야?
오빠 여기 방 터진 것 같아요.
아니야.
이거, 어, 됐다.
됐다. 강퇴했으니까 됐다. 이응 리을님?
예, 예.
예. 개인기 있으신가요?
뭐야, 씨발, 이거 개인기 하는 방이었어?
토이님?
냉냉.
토이님?
냉냉.
귀엽다.
귀염귀염 열매 먹었어요?
예?
귀염귀염 열매 먹었어요?
아니요.
토이님?
예.
네, 반갑습니다. 몇 살이세요?
21살이요.
못 듣겠어. 기흥, 니은, 이응님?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20살이요.
엄마도 보고 있어요? 네? 저도 1년 전만 해도 그러고 있었어요. 8년만 더 연습해봐요.
안녕하세요.
아이디님?
네.
아, 여기 다 이딴 거래. 나 이거 싫어한단 말이야. 주영님.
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담배 피세요?
아니요.
바람은요?
네?
바람.
바람이요? 아니요.
몇 살이에요?
저 22살이요.
아, 동갑인데?
네?
동갑이야. 남자친구 있어요?
네.
하늘님?
나 왜 저랬어?
<laughs> 나 진짜.
푸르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같이 하고 싶어서 들어왔습니다.
아, 뭐 있나요?
나이가 들어서 손이 안 돼가지고.
몇 살이신데요?
29이요.
개새끼가. 저보다 어린데요?
아, 진짜요? 아, 얼굴 봤을 때 30살 안 된 줄 알았는데?
아니, 저보다 어리다고요. 애기예요, 애기.
아, 아, 30살 넘었어요?
아저씨!
아, 30살 넘었어요?
아저씨! 저 88이에요.
아,
예? 당신 89잖아.
맞아요.
예? 아니, 손은 내가 더 느려요.
마- 잘하네요, 근데.
당연히 잘하지. 챌린저니까. 아니, 무슨 들어오자마자 나이 보시면, 여기 40대 아저씨도 있어요, 제 방송에.
아, 부실이라서.
에? 몇, 티어가 어디에요?
부실이요. 실버요. 지금 배치고사인데.
뭐, 뭐지, 아프리카 로그인 아이디 줘봐요.
아프리카 아이디요?
네.
아프리카 아이디 없는데? 잠시만.
이즈님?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하늘보리 그만 들어와, 너, 씨, 이상한 아이디 그거.
왜요? 하늘보리 좋은데.
빡겜님! 빡겜님? 왜 말을 안 해, 다. 니은, 이은, 니은님? 왜요? 하늘보리 좋은데. 야! 어떡하냐. 아씨, 강퇴됐네. 아씨. 아, 나 잘못 강퇴했다. <laughs> 채연이 강퇴해버렸네. 아씨.
다시 초대해요.
잠깐만.
제가 초대할게요.
미안하다. 채연아.
개짱나.
그러니까 적당히 깝쳐야지. 널스님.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뭐, 장기 있나요?
장기요.
예.
이명박 성대모사 해볼까요?
아, 그거 안 돼요. 눈 찢는님? 표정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표정님.
안녕하세요.
이거는 변조 같은데? 표정님?
안녕하세요.
그거밖에 못해요? 표정님.
네?
그거밖에. 좀 크게 말해봐요. 표정님?
네?
남자네, 씨. 아, 나 이 새끼 속을 뻔했네, 씨. 도리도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형 100개 쌌었는데 같이 하면 안 돼요?
여기 100개 이상 쏜 사람들이 많아서. 그러면 100개 이상 많이 쏜 사람부터 해야겠죠?
아, 아, 그렇네요.
네, 그 놀리면 회장님부터 해야 되는데.
아, 아, 죄송해요.
네, 그럼 나가세요, 빨리. 끝난 것 같아요. 네. 성빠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뭐요?
뭐요?
아니, 뭐 해보라고요.
아, 저 그러면 승옥이 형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내 거요?
네, 승옥이 형 방송 끄고 나서 성대모사.
아, 네. 처음 들어봐.
네, 잘
네.
아,
아니, 저게 성대모사야? 헐.
빨꼬님?
네.
헐.
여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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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보세요? 몇 살이에요? 뭐 하는 거예요? 여보세요? 유나님.
여보세요?
네.
형님!
네.
형님, 저 개인기 해도 되겠습니까, 형님?
네, 해도 돼요.
형님, 제가 드립을 좀 잘 치거든요, 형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내 이름은 유난. 떨고 있지.
잠깐만요. 제가 부금 다시 틀어줄게요.
형님 어떠십니까?
다시 한 번만. 자, 제가 틀어줬어요. 다시 해봐요.
이해 못했어요?
다시 해봐요!
내 이름은 유난. 떨고 있지. 형님, 다른 것도 할 수 있습니다, 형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른 거, 삼행시, 삼행시, 형님, 삼행시.
오케이, 삼행시 어떤 거?
형님, 다 됩니다, 형님. 다 들어와 보십시오, 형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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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요. 제가 해볼게요.
빠르게 들어오세요, 형님.
3!
네, 아니, 채팅창으로 쳐주세요, 형님.
3! 3!
삼식이.
국!
빨리 들어오십시오, 형님!
국! 국!
국자로!
지. 수고하셨습니다. 나 튕겼네, 씨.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뭐, 다 나온 거야? 이렇게 한 번에? 야, 방 초과됐대. 와, 내 방인데 내가 못 들어갔대. 여보세요?
네.
잠깐만요. 가은이가 누구야?
안녕하세요.
새로운 사람이에요?
저번에 같이 했는데.
같이 했어요?
네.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해.
아나님.
네.
뭐야? 이응이응님.
네!
다 구한 것 같아. 방 장갑이. 잠깐만. 사랑님. 사랑님?
네.
한무님.
네.
서윤님.
어? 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야. 야, 이 마이크가 이상한데? 한 분?
저 아니에요.
님 맞아요.
저 아니에요.
너 맞다고.
저 아니에요.
야, 우리 아까 그 누구지? 햄스터인가?
전가요?
예, 니에요. 야, 햄스터 누구였지?
어떻게 이상해요?
많이 이상해요.
<laughs>
햄스터 어디 갔어? 아까 기훈이.
롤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 맞다. 롤 같이 들어있구나. 맞다.
나도 개인기 들고 올라 했는데.
아, 갱게.
안 돼, 안 돼.
해봐, 해봐. 아, 너 자를라 했어.
아, 그저 잘라요, 그러면.
아, 난 여자 안 자른다, 마. 어?
마!
마.
마!
햄포터야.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됐어. 그러면 내가 재미없는, 남자 한 명 껴야 될 것 같아. 개 못할 것 같아. 히읗히읗님.
네네네.
몇 살이에요?
저 22살이요.
아.
잠깐만요. 아, 큰일 났네, 이거. 기사님. 기사님? 아, 너 남자라고? 진성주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성주님.
예.
식사하셨습니까?
네.
예?
식사하셨습니까?
네네.
아니, 지금 방금 일어나가지고요.
나가세요.
개새끼야. 야, 방금 일어났다고.
네. 그러니까 밥을 먹고 해야죠.
아니야, 나 밥 안 먹을 거야.
밥 먹고 합시다!
아, 좀 게임 안, 아.
밥 먹고 합시다.
밥 드세요.
여기서 식사하실 분?
아무도 없죠?
여기서 식사하실 분?
하실 분이요?
아니, 그러니까 밥을 먹어야 되거나 엄마가 이제 부르실
아, no no.
No no.
저요, 저.
누구, 채연이? 너 승급장이잖아.
응.
그리고 너 기다렸잖아. 햄포터랑 채연이는 기다릴 수밖에 없어.
어떡해요.
네?
너네 둘은 기다렸잖아. 기다려서 안 돼. 민심이 그쪽으로 갈 수가 없어.
아니야, 괜찮아요, 오빠.
야, 채연아.
왜요?
오빠 말하면 그냥 들어.
<laughs> 알았어요. 안 깝칠게요.
어, 선생님 가지 마요.
<laughs> 저요?
네, 가지 마요.
알았어요, 알았어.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가은이랑 아나랑 이행시 가자.
네?
이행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이행시. 그럼 내가 할게. 어?
나 순간 잠깐만.
누가 먼저 할래? 가은아, 네가 먼저 이행시 할래?
네?
오케이. 아, 호호가 제일 마지막이라고요? 야, 호호야.
네네네.
너 이쁘니?
네?
이뻐?
얼굴이요?
어.
오빠, 저 별풍선 많이 썼는데.
아, 그래, 아이디가 뭐예요? 알았어, 아이디가 뭐예요? 그러니까 로그인, 이거예요?
이거요.
아, 알았어. 기다려봐, 잠깐만. 아, 자꾸 별풍선.
저 팬가입 안 했으니까 저 나갈게요.
아, 주주구나. 아, 주주야? 주주야.
네.
너 못생겼잖아.
저요?
어.
안 보셨잖아요.
아, 그건 그렇지. 아이디 적어줘.
<laughs>
롤하자, 그러면.